아, 저 건너편이 염전 해변이죠. 그리고 이쪽이 망양 해수욕장이 되겠습니다. 왕피천 하류죠. 지금 이제 바람은 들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들바람이 불고 있고요. 어, 그래서 투망을 이쪽 방향으로 쳐야 됩니다. 예. 바람이 이쪽 방향을 부니까 이쪽 방향으로 쳐야 되고, 지금 왕피천 하류는 저기 앞에 모래턱이 저기 한 백 미터 앞에 지금 모래턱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좀 전에 숭어들이 이 앞에서 뛰는 걸 봤고요. 그리고 이제 모치로 보이는 숭어들이 이 앞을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 몇 번 목격을 했습니다. 좀 이따 보면 또 지나가겠죠. 저 튀죠? 튀죠? 예. 튀는 게 보입니다. 점핑하는 게 보입니다. 튀죠? 예. 저거 숭어입니다. 중자. 중자 숭어입니다. 이쪽으로 이제 지나가는 거는 이제 모치들 한 열 마리 정도 되는 모치들이고요. 요 시커먼 거는, 시커먼 띠는 튀가 되겠습니다. 옷을 입고 좀 들어가 보았으면 더 좋겠습니다만은, 지금 저는 이제 요거 촬영하고 나서 어제 미련이 남아있는, 황어 미련이 남아있는 그 너럭바위로 한번 가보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조용히 한번 가서 한번 치면 되겠죠. 있다면 잡습니다. 오늘은 이제 아예 딱 들고 내려가려고 준비한 상태에서 내려가려고 합니다. 어제는 촬영 목적으로 내려갔고, 국 이제 촬영이 아니고 그, 그 뭡니까, 탐색 차원에서 내려갔었던 기 때문에 투망을 가지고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보고도 못 잡은 경우가 있고요. 오늘은 밑밥을 좀 준비해서 한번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그 이제 밑밥 치면 그쪽에 전갱이들이 꽤 많이 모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전갱이가 모이면은 뭐 한판 치고 해 떠가지고 소주 한잔 하면 되죠.
자, 요쪽으로 뭔가 다닐 것 같기도 한데요. 바람이 이제 맞바람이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이제 투망이 안 날아가겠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쳐야 되니까 이렇게 고기 지나가는 걸 보고 쳐야 되겠죠. 특별히 고기는 보이지 않고요. 뭐 모치들은 많이 보입니다. 학꽁치가 보일 때가 됐는데 전어하고 지금 그런 게 보이지 않고요. 모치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모치하고 숭어하고. 저 나가서 저쪽 하얀, 하얀 부분 가서 치면 되죠. 그 모치, 모치는 뭐 잡을 일이 없으니까 뭐 그냥 구경만 하는 거고요. 요 앞에 요, 요 작은 고기도 보이죠? 요거는 뭘까요? 예, 멸치는 아니고 한 삼십 마리 떼어 다니잖아요. 어, 요 오십 마리 정도 되네. 전갱인가? 한번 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이, 여기 있네. 여기도 있고. 방금 잡아봤는데요. 이 황어살입니다. 황어사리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전부 황어사리가 되겠습니다. 지금 저기 어, 가운데서 숭어가 계속 뜁니다. 계속 뛰고 있고요. 뭐 뛰어도 그림의 떡이 되겠습니다. 중자 이상들이 계속 저 가운데서 펄쩍펄쩍 뜁니다. 수심이 꽤 깊죠. 요, 요런 것들이 뭘까요? 황어살입니다. 아, 모치네, 모치. 모치.
자, 이것으로 울진군 근남면 염전 해변에서 카더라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